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일산이고요. 제가 이제 당분간 이제 일산에 조금 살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일산에 집을 보러 왔습니다. 노량진 옥탑방을 떠나는 건 아니고 거기는 이제 그대로 좀 두고 여기서 한 삼, 사 개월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부동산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여긴가? 아, 여기네.
해가지고 네, 저희가
이거 혹시 삼 개월 쓰고 예를 들어 더 연장하고 싶으면 한 달씩 이렇게 연장되나요?
네네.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 쪽에 전화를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네, 임대인분한테 통보해가지고 더 사시겠다고 얘기를 해서 예, 연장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찾고 있었는데 지금 근데 여기가 단기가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지금 네.
공실이 없는 거죠.
그죠?
단기는 예.
그래서 저, 저도 이제 해외에 있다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네네네. 그래서 집도 안 보고 그냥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예, 집을 볼 수가 없었어요. 저 빨리 혹시 나가면 안 되니까.
맞아. 그리고 다음날 또 연락이 오긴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네.
단기가 없어서.
좀 나갔다가, 어, 나갔다가.
그니까요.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사진.
사진은 못 봤어요, 근데.
사진도 안, 안 보여드렸어요.
어, 사진 안 봤어요?
아무것도.
사진 없었어요.
네, 네. 사진 아예 안 보여드렸어요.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
그냥 육 년 됐다.
아,
그냥 깨, 깨,
<laughs> 근데 뭐 이제 선택지가 없으시니까 그냥.
방 두 개 그냥 거실 있고 깨끗하다 정도만 딱 그냥 풀옵션.
예, 예, 예.
냉장고 빼고.
에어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아, 예, 그거 두 개 빼고.
네네. 네, 인사 잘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잘하세요.
예. 예, 그래요? 저, 예, 이따, 네, 이따 뵙겠습니다.
어, 네네. 너무 없어도 돼요. 저, 저 여기서부터 보시면 신발장 먼저 확인할게요.
그러면. 아, 예. 네. 아, 네네네.
돼 있고 어, 여기가 예,
아, 화장실. 어, 깨끗하다. 네.
청소는 다 끝낸 상태고요.
네, 좋습니다.
어, 작은 방.
작은 방.
네네.
어, 어,
작은 방에는 이제 에어컨이 벽에 있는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 장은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 안에 드레스룸이 조그만하게 되어 있어요.
아, 어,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이쪽이 큰 방.
음, 큰 방.
네네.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네.
붙박이가 되어 있거나 그러진 않아서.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옵션이 있고요.
네.
네. 에어컨 리모컨 하나씩 사용하시면 되고, 세탁기, 네, 하이라이트, 네, 작동 다 확인은 했고요.
음, 네. 네.
혹시 생활하시면서 안 되거나 고장이 난 게 있으면 어, 저희한테 따로 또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네. 이나 이런 그 물 이런 건 다 잘 나오고, 저희가 관리실에 이건 얘기해놨어요.
네. 어떤가요?
등이 지금 이거랑 두 개가 나갔거든요.
네. 아, 나갔어요.
네네. 아마 오늘 내일로 아마 등은 교체해드릴 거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커튼이 없어요.
아, 해를 가리려면 근데 여기도 뭘 달아야겠네요.
네, 네네.
지금 없네요, 아무것도.
네, 이건 없어요.
도 없고.
오. 지금 단기로 나온 게 이게 한 개밖에 없죠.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제가 생각했던 풀옵션은 솔직히 좀 아니긴 한데 <laughs> 이게 예. 어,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거 하나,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급한 대로 제가.
네. 어, 여기 식사동의 풀옵션은 어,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까지예요.
네. 아, 원래 식사등이요.
똑같아요. 네네.
어.
그래서 우선 저희가 이상 없음으로 다 체크는 할 거예요.
네. 네네네.
지내시다가 이상이 있으면 다시 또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일단은 지금 제가 생각했던 그런 풀 옵션이랑 좀 약간 사실 다르긴 달라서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저는 약간 그 침대 있고 이불도 있고 약간 그 모든 게 다 있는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런데 또 뭐 하나씩 또 채워가는 재미가 있으니까 또. 예. 네, 사실 제가 여기가 일산이라고만 말씀드렸는데, 어, 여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일산에 있는 동국대학병원 앞에 있는 이제 투룸 신축 건물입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있는 동안 사실 저희 어머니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행을 중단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오니 많이 이런 상황까지 갔었는데, 정말 다행히 운 좋게 이제 이모들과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현재는 어머니가 그 치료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근데 아직 좀 받아야 될 치료가 좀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 병원 앞에서 조금 더 편하게 남은 그런 치료들을 받으시라고 제가 여기에 방을 구했고, 아마 한 삼, 사 개월 정도 어머니랑 같이 지내면서 뭐 저는 이제 왔다 갔다 제 일정 하면서, 어, 지낼 예정입니다. 근데 병명은 뭐 엄마가 따로 막 말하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서 그냥 한평생 이제 일만 하셔가지고 이제 그런 뭐 직업병 이런 뭐 그런 것들이 좀 왔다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치료가 다 끝나가지고 정말 다행히 지금은 어, 회복만 하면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네, 뭐 어느 부모가 안 그랬겠냐마는 저희 엄마도 마찬가지로 되게 험난하고 이제 엄마로서 되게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신 분이라서, 네, 이번에 미국 여행하면서 중간에 제가 진짜 많이 현타가 좀 많이 왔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여행을 해도 되나? 그리고 실제로 티켓도 끊어서 한국에 가려고 마음도 많이 먹었고, 근데 어머니가 뭐 자기 때문에 일정을 망치는 걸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뭐 몇 번의 전화와 설득과 뭐 그런 거 끝에 결국은 뭐 어, 일정을 무사히 마치고 뭐 어머니도 다행히 지금 또 몸도 회복이 잘 되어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사실 미국에 있을 때 개인적으로 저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또 다행히 여기 이제 병원에 제가 또 아는 교수님께서 또 정말 감사하게도 잘 빠르게 그리고 치료해 주셨고, 어머니도 회복이 잘 되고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이제 어머니를 제가 잘 모시면서 같이, 어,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좀 집중 치료 기간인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웬만하면 제가 한국에서 머물면서 어머니와 좀 시간을 보내는 걸로 하고, 뭐 불가피하게 해외를 가야 된다 그러면은 뭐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좀 짧게 짧게 그렇게 짧게 짧게 갔다 오는 식으로 하고, 네, 그리고 삼 개월 이후로 이제 집중 치료가 좀 끝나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경과를 보고 이제 어머니를 대구로 다시 모시고 저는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다시 해외여행을 좀 진행하면서 그렇게 아마 될 것 같아요. 현재 생각은. 네. 네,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해 주시고 그래 주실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도 괜찮다고 하시고, 네, 저 또한 미국에 있을 때 마음이 좀 그랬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 저도 괜찮아서 많이 마음을 추스리고 지금 괜찮은 상태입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모든 엄마가 그렇겠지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는 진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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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소한 편이에요. 진짜 검소해요. 기대되는데 언박싱? 의류, 옷, 밥 먹어야 되니까 밥솥, 채, 휴지, 반찬통, 국자. 진짜 이런 거 사면 되는데 뭐 사는 거 진짜 싫어요. 뭐 사는 거 있는데 뭐 사는 거. 올리브유. 아니, 근데 생각보다 지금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좀 뭔가 많이 오는 게 낫기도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막 이불, 이불이랑 이런 거 보냈으면 좋겠다. 이불이랑 비계 이런 거. 오! 통했어. 통했어. 나랑 통했어, 엄마. 이불. 개벽다기. 베개. 이 뭔데? 이 뭐야? 무랑, 무랑 양파? 무랑 양파는 택배로 보내면 무게 때문에 돈이 더 들지 않나? 그냥 사는 게 낫지 않나? 네, 전 지금 급하게 좀 필요한 거를 사려고 근처에 있는 마트에 왔습니다. 여기 다행히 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물티슈, 물티슈 하나 사고, 요런 집에 들어갈 때 이런 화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화분, 슬리퍼 하나 사. 여기 있네. 요런 거 일곱 개 천 원. 어, 밑에 여덟 개 천 원 있네. 잠깐만요. 여덟 개 천 원.
아, 커튼봉이 있는데 커튼봉을 달아버릴까? 이게 지금 보자. 삼 미터. 방이 삼 미터까지는 안 돼 보이는데. 두 개만 사볼까? 엄마 방이랑 내 방이랑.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다는 못하더라도 내일 퇴원이라서 퇴원 전에 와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좋으니까 오늘 최대한 좀 많이 하고 이따 또 병원 들어가 보긴 해야 돼요, 제가. 그 전에 좀 최대한 좀 해놓고 들어가려고요. 아. 뭐야? 저 view가 기가 막히네 진짜. 공장 view. 와, 짧다. 아, 여기도 짧다.
이거 먹을래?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지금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아, 그럼 여기 이렇게.
자, 이거 넣어놓으라고? 냉장고에 넣고.
응.
오늘 첫 끼 아이가.
응.
배고프지? 배고팠지?
응. 그래, 그래. 그래, 먹고 먹어. 저,
뭐 나는 감자 안 주노? 엄마만 감자 주노?
그렇습니까?
응?
이 반찬이 훨씬 낫는데, 내보다. 그래도 계란도 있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난 모르자니까. 아니, 병원에서 이렇게 준 이유가 있다니까. 이게 세 개를 엄마가 다 무야 엄마가 건강한 거라고.
이런 거는 기름 튀긴 거는 더 안 좋다.
근데 와주는데 환자한테.
오히려 계란 이게, 이런 게 더 낫다. 나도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몰랑몰랑한 게 이게, 이거를 한장 먹어야 되는데. 맞나?
그러네.
응. 어, 당연히 나오더라. 안 그래도 이모가 제일 살쪘네 가던데.
엄마, 스트레스 주지 마라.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미안한데 내한테 얼굴 지적하지 마라, 엄마. 엄마. 네, 여기는 이제 일산 식사동에 있는 이제 구제 거리입니다. 집에 지금 냉장고랑 티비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사러 잠깐 나왔습니다. 병원에서. 인터넷으로도 막 새거도 보고 막 중고도 알아보고 그 당근마켓도 알아보고 해봤는데, 아, 그냥 여기서 사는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뭐 삼, 사 개월 살 건데 새거 사긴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다고 새거 산다고 거기서 집세를 뭐 깎아주거나 이런 것도 아니니까 일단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크더라고요, 동네에서.
안녕하세요. 약간 전화 드렸던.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거 크기가 보통 막 삼, 사십만 원 하더라고요. 그리고 당근마켓도 이런 거 보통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에 파시길래 확실히 싼데, 십팔만 원, 이십삼만 원 싼데,
예.
이거 세탁기랑 같이 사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다?
아니요, 뭐 아까 그 티비 말씀하셨으니까 티비랑 같이 사셔도 상관없어요.
어,
두 가지, 두 가지 세트로만 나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랑 티비랑 괜찮은 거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오, 그럼 괜찮은데? 아니, 삼십오만 원. 진짜 괜찮은데? 오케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냉장고는 그냥 이거 십팔만 원짜리 이걸로 하면은 충분할 것 같고, 티비가 얘는 십만 원, 얘는 삼십만 원, 얘는 십오만 원. 사장님, 혹시 세우는 티비 중에 얘가 제일 싼 거죠? 십오만 원.
예.
세우는 것 중에.
예.
그러면 제, 제 생각에 이거 십오만 원짜리 요거랑 저거 두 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요거요?
오늘 바로 배송되나요, 지금?
어, 예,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제품이 너무 합리적인 가격이 잘 나와서 감사합니다.
한 두세 시간 지나면 이제 냉기 나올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티비는 나중에 인터넷 연결만 하시면 돼요.
네네.
예, 가보겠습니다. 아, 참.
그럼 결제해야죠. <laughs> 저 결제해야죠. 오케이, 일단 냉장고는 됐고 깔끔하게 요거 쓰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혹시 뭐 자체적으로 키가 커지거나 그러진 않을까? 아, 키가 안 커지네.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여기 커피도 잘하네.
밥 먹나 저녁?
응?
저녁 안 먹으면 밥 가겠다 뭐라.
밥 먹었다.
먹나?
아, 밥 먹었다. 괜찮나 좀, 몸 좀.
안 춥더나?
아, 아니 뭐 바로 앞인데 뭐. 엄마, 잘 자래.
응, 잘 자.
세 시도 잘 자라.
네, 오늘 영상은 여기 일산에 있는 동국대병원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